안녕하세요. 요가힐 필라테스 이선현입니다. 오늘은 굽어져 있는 등을 펴주는 동작으로 이어가 보실 건데요. 우리 많은 분들, 직장인분들 컴퓨터 하시면서 이렇게 꼿꼿하게 안 하시죠? 등 굽고 턱은 빠져서 목까지 불안정한 거북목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죠? 혹은 전화기 본다고 요렇게 등도 말고 있지만 내 골반도 같이 내 몸의 앞부분을 이렇게 다 짧게 만들어 놓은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등 뒤는 늘어나 있는 상태죠. 그 상태에서 반대적인 움직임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이러고 있다 보니까 체형이 많이 앞으로 말려 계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동작이고요. 짧아져 있는 부분들은 열어줄 거예요. 네, 복부에서부터 내 몸의 앞부분은 열어주실 거고 늘어나 있는 등 근육, 등 근육 정말 못 쓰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등 근육을 수축하면서 내 가슴 앞면을 들어 올리고 척추를 열어주실 거예요. 등은 강화, 내 복부 앞면, 내 몸의 앞면은 열어주는 스트레칭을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서 내 회음, 골반 저근의 힘, 배꼽 아래 오 센티미터, 내 몸의 중심의 축은 그대로 가지고 가셔서 동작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북목이신 분들, 등이 굽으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는 거 권해드릴게요. 바닥에 엎드려서 양손을 앞으로, 두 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줍니다. 양손을 기역자 만들어서 바닥을 짚고 배꼽 회음의 힘을 잡고 지그시 바닥 위로 올라오세요. 편안한 숨 쉬고 배꼽 아래 엉덩이는 지그시 조이고 가슴은 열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와요. 이제 양손을 어깨 옆으로 가져오시고 회음의 힘, 배꼽 아래 힘 잡으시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바닥 위로 올라옵니다. 척추를 편안하게 느껴보고 등 뒤 근육을 자극시켜주고 복부 앞면, 가슴 앞면 늘려요. 내쉬는 숨에 내려오세요. 이제 손을 조금 더 뒤로 어깨 부드럽게 내려놓으시고 발끝도 뒤로 길게 밀어내세요. 마시는 숨에 올라오셔서 어깨 가슴을 열고 골반 앞면 열림 느낍니다. 천천히 가슴으로 들어오는 숨과 빠져나가는 숨 바라보세요.
내쉬는 숨에 내려오시고 마시면서 올라오셨다가 내쉬면서 아기 자세로 잠시 쉽니다. 등을 편안하게 척추를 부드럽게 다시 무게중심 앞으로 오셔서 자, 이번에는 메뚜기 자세 이어가실게요. 양손 등 뒤 깍지 끼시고 발끝은 멀리, 깍지 낀 손 멀리 보내고 마시면서 올라와요. 내쉰 숨에 발끝도 들어 올려볼게요. 내 엉덩이 힘도 같이 작동할 거고요. 등 뒤 근육은 강화시켜주고 몸의 앞선은 늘려줍니다. 날개뼈 사이 모아서 손끝 더 멀리 보내보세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손을 풀고 내려오십니다. 자, 편한 뺨 바닥으로 내려놓고 골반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양손 양옆으로 무릎을 구부려서 양손으로 발등을 잡고 그대로 발 뒤꿈치를 엉덩이로 꾹 누르면서 허벅지 앞쪽 면을 늘려요. 치골뼈 바닥 내려놓고 허벅지 앞선 늘려주기. 자, 이 상태에서 한 손은 바닥, 가슴 열어 상체 올라오고 활처럼 열려서 내 몸 상체 뒤로 보내줍니다. 내 가슴, 복부, 허벅지, 발등 앞면 전체 늘려주고 등 뒤는 강화하고 있어요. 엉덩이 조여주고 치골뼈를 살짝 앞으로 밀어내는 느낌 찾으셨다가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손 풀고 다리 풀고 반대쪽 가실 거예요. 엉덩이 부드럽게 풀어주셨다가 무릎을 구부려서 양손으로 발등을 잡고 엉덩이, 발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꾹 눌러주세요. 허벅지 앞면 시원하게 늘려봅니다. 이번에는 왼손을 받아 오른손으로 발등을 잡고 마신 숨에 올라와서 팽팽하게 내쉬면서 그대로 왼쪽으로 돌아 옆으로 눕습니다. 발등을 밀어내는 힘 느끼고 치골뼈는 앞으로 지그시 밀어내면서 엉덩이 힘 잡으세요. 어깨 가슴 열어줍니다. 천천히 숨 쉬고 있어요. 숨으로 어깨 가슴 조금 더 열어봅니다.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손 풀고 다리 풀고 골반 좌우로 움직여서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이번에는 두 다리 이어가실 거예요. 유연성에 맞게 발끝이나 유연하신 분들은 발목까지 잡으시고 발끝 모으고 무릎은 엉덩이 넓이.
한 호흡 깊게 비우셨다가 마시는 숨에 발등 밀고 골반 가슴 앞면이 열리실 거예요. 활처럼 팽팽한 실처럼 당겨지는 힘 느껴지시고 발등 밀어낼 때 어깨 가슴은 조금 더 열리고 복부 등의 텐션이 풀리지 않도록 하세요. 내쉬는 숨에 내려와서 이제 아기 자세 갑니다. 골반을 좌우로 부드럽게 움직여주시고 자극받은 등을 편안하게 느끼셨어요. 양손 바닥 짚고 천천히 롤업으로 올라오세요. 어깨 부드럽게 릴렉스합니다. 양손 허벅지 위에 척추의 중심축을 편안하게 느껴보고 정수리 하늘 위로 어깨는 편안하게 잠시 들숨 날숨. 이제 편안하게 두 다리 풀어 앉아주시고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나마스테.